남북한 동포교포 그리고 해외 남북한 근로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동강TV 조선정세 시간이고요. 오늘은 인민군이 지닌 붉은 주머니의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함경남도 연포 군용 비행장을 온실농장으로 바꾸는 과정에 있었던 에피소드를 말씀드릴게요. 함경남도 연포 비행장 바닷가에 있는 모래밭 위에 비행장, 군용 비행장이었거든요. 이게 2022년 2월 18일 날 착공을 해서 10월 10일 날 완공이 됩니다. 그래서 230여일 동안 공사를 했고요. 본인들 말로는 세계 최대의 온실농장이라고 그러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뭐 일반적인 자본주의 국가 가면 개인들 농장 정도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여기에서 이 공사를 누가 맡았냐? 바닷가니까 해군이겠죠? 그 다음에 비행장을 썼으니까 공군이겠죠? 인민군 해군과 공군이 이 공사를 맡아 했고요. 여기 있던 인민군 해군하고 공군들이 이 소중하게 붉은 주머니, 주먹만한 붉은 주머니를 가슴에 항상 간직하고 230일 동안 공사를 했다, 이런 얘기예요. 그 뭘까요? 자, 인민군들이 격려하고 있죠. 2022년 해뜨네요. 2월 19일 6시, 아침 6시에 작업을 시작했다는 얘기예요. 뭐냐? 지금 김정은이 있는 평양을 향해서 경례를 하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무슨 종교 집단이에요? 자, 완공의 그날까지 경례를 드리고서야 건설을 시작하는 것을 병사들이 스스로 정한 일과였습니다. 환장하죠? 왕조시대보다 더하네요. 이 병사들이 지닌 붉은 주머니입니다. 자, 병사의 흙주머니, 연포 기적의 230여일을 더듬어 기록영화에 나오는 장면들입니다. 손으로 꼭 쥘 수 있는 정도 크기의 붉은 주머니죠. 이 붉은 주머니 뭐가 들어있을까요? 뭐가 들어있는데 이 병사들이 이렇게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을까요? 자, 인민군들, 자, 마스크 썼네요. 왜? 이때 코로나 시기니까. 손에 하나씩 들고 있죠? 이렇게 숭고하게. 어디 쳐다보죠? 이것도 평양하늘을 쳐다보는 거예요. 김정은 있는. 자, 여기 좀 읽어드릴게요. 자, 비석이 있네요. 대리석 비석이 뭐라고 써 있을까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2022년 2월 18일 온실농장 건설 착공에 첫 삽을 뜨신 곳. 아, 힌트 나왔네요. 이제 그 병사가 하는 말이에요. 어느 한 병사가 가슴이 불룩하더래요. 그 뭐냐 그랬더니 이 붉은 주머니에다가 김정은이 첫 삽을 떴던 그 흙을 간직한 거예요. 왜? 최고 지도자에 대한 충성과 의리로. 그래서 그걸 보고 모든 인민군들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 뜨셨던 사연 깊은 흙을 조금이라도 더 많이 간직할수록 자기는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 곁으로 한 걸음 더 가까이 가는 것 같다. 무한정한 헌신과 충성을 요구하는 거죠. 그러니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비극적인 일도 벌어지는 거예요. 자, 사진에 뭐라고 나오죠? 차지연 18살, 2022년 7월 전투 임무 수행 중 전사. 건설하다 죽은 거예요. 입대한 지 얼마 안 돼서. 구급 수술 후 안정치료 없이 밤샘 작업을 하다 사망을 했대. 오른쪽에 나오는 그 수첩 글씨 있죠? 이게 이제 병사의 수첩이라는 거예요. 자기들 하루 일과 기록하는. 오늘의 하루 총화.
총화는 하루를 결산한다는 얘기예요. 최고사령관 동지, 오늘 저는 양심으로 결의했던 하루 과제를 다 하지 못했습니다. 내일은 무조건 두 배로 수행하고야 말겠습니다. 어마어마한 이 충성 경쟁, 그 다음에 충성을 강요하는, 헌신을 강요하는 이 김정은이 첫 삽을 떴던 그 흙을 가슴에 간직하고 무한 헌신하는 거죠. 수술하고 나서도 곧바로 작업에 투입이 된 거예요. 그 연포 온실 농장은 농장으로서 기능을 할 수가 없는 곳이었어요. 제가 말했죠. 바닷가에 있는 모래밭 위에 비행장이었다고. 지금 사진 나오죠. 모래밭이잖아요. 지금 작업하는데. 누가 봐도 모래밭이죠. 자, 옆에 있는 남은심이라는 인터뷰하는 사람이 한 말이, 연포하면 바람이 끊임없이 분다고 해서 연포입니다. 정말 날씨는 변덕스럽지 매일다시피 바람이 불고 비가 오는, 이걸 극복했다는 얘기인데, 아니 바닷가에 모래밭에 매일다시피 바람이 불고 비가 오는데 거기다 온실을 만들어요? 김정은 말 한마디로? 이 사람 김영남이라는 작업반장이 또 말해줘. 옆에 뭐예요 지금 벌써? 모래밭에 물 흥건히 고여있죠? 이게 바닷물이에요. 소금물이에요. 주변은 다 모래땅이고 바다와 가까워서 50cm만 파도 불이 나옵니다. 이게 온실농장으로 가능해요? 또 볼까요? 자, 이거 보세요. 포크레인이 모래를 푸고 있죠? 근데 자세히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바닷물이잖아요. 바닷물이 흥건히 고여 있잖아요. 이게 바다지, 이게 온실농장이겠어요? 오른쪽 그림은 이제 작업하는 그 장면을 와이드로 찍은 거거든요. 보세요. 지금 곳곳에 물이잖아요. 물. 그리고 바닥은 다 모래잖아요. 바람이 불고 비가 오고 변덕스러운 곳에 50cm만 파도 물이 나오는데 그건 일반 물이 아니고 소금물이에요. 소금물. 이곳에 병사들이 김정은이 착공식에서 그 흙을 붉은 주머니에 가슴에 담고 공사를 한 거예요. 의미 없는 공사를. 이게 이제 완공된 연포 온실이에요. 당 중앙의 명령을 결사관철하여 여기 나오죠? 세계 최대 규모의 연포 온실 농장을, 여러분 이게 세계 최대 규모처럼 보여요? 이거는 일반 자본주의 국가에서 일반 업체들도 이거보다 커요. 개인 농장도 아마 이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개인 아마 영농하시는 분도 이 정도 크기 가신 분들 많을 거예요. 연포 온실 농장을 훌륭히 건설한 인민군 장병들에게 숭고한 경의를 드린다. 연포 온실 농장 건설에 웃지 못할 정말 웃픈 에피소드입니다. 병사들은 김정은이 착공식 했던 흙을 붉은 주머니에 가슴에 담고 230일 내내 아침이면 평양을 향해 격리하고 18살짜리 어린 소년은 수술받고 안정치료도 없이 다시 밤샘 작업에 투입해 사망을 하고, 그리고 이 온실농장은 농장으로 기능할 수 없는 소금물이 나온 모래밭에 만들어진 겁니다. 이게 김정은이 자랑하는 인민을 위한 토목건설, 위민이천, 인민을 위한다는 정치의 실례입니다. 실제 실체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인민군들이 지닌 붉은 주머니의 비밀, 흑주머니였습니다. 정말 웃픈 에피소드를 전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